자, 식사들 맛있게 하셨습니까? 저는 점심을 좀 빨리 먹고 왔어요. 자, 또 계속 볼까요? 뭐가 이렇게 있는지. 음, 이엔코퍼레이션 단주가 들어오나? 이엔코퍼레이션 단주 매매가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음, 소액으로 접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이엔코퍼레이션 소액으로 바로 분봉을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진입 가능 가격이죠. 확인 지금 그러니까 삼일사공 매수가 지금 바로 현재 까시면 될 것 같아요. 삼일사오. 어? 바로 올라가네. 보자마자 들어갔으면 <laughs> 벌써 수익이죠. 이걸 바로 들어가도 괜찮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거죠. 아직 저항하고 거리가 있다. 뭐 많진 않지만 그래도 뭐 일, 이 퍼센트, 일, 이 퍼센트 정도 나오는 자리죠. 자, 그럼 목표가를 한번 크게 잡아 보겠습니다. 목표가를 한번 크게 잡아 볼까요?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야 되나? 한번 선들을 쭉 그어 보겠습니다. 여기, 그리고 아이고, 여기로 볼게요. 여기서 지지받았던 자리죠. 예, 지지받았고 지지 저항, 저항 지지, 이렇게 박스가 그려지죠. 박스가 그려지고 오늘 강하게 돌파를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보시죠. 박스 삼천삼백 원 돈이었죠. 아까 여기가 그 삼천삼백 원 돌파하면은 박스권 하단에 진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삼천칠백 원까지는 무난히 올라갈 것으로 보인다. 무난히 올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네요. 거래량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거래량 체크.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죠. 이거 뭐 살짝 반등이라고 하기도 뭐할 정도로 계속 줄어드는데 이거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거래량이 일단 계속 줄어들면 안 돼요. 이렇게 미친 거래량이 한번 나오든가 아니면 거래량이 계속 이렇게 늘어나든가, 이렇게 계속 늘어나야 돼요, 거래량이. 그게 아니고 이렇게 거래량이 확 죽었죠. 거래량이 확 죽은 상태에서 이렇게 흐르는 거는 조심히 소액으로 접근을 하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최고가, 최고가에서 거래량이 터지긴 터졌어요. 안 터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감자가 있었죠. 감자가 있었고, 그럼 하방 추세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방 추세. 음흠, 이렇게 보셔도 되고, 아니면 하방 추세를 이제 다 이어보자면은 이렇게도 그릴 수가 있겠죠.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고 좋은 현상은 아닌데, 이렇게 되면은 목표가는 사천 원, 약간 보수적으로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사천 원으로 잡으시고, 물타기 가격은 한번 최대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였을 때 이때 뭐 주식이 다 미쳤었네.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죠. 아이고, 이거는 물타기를 이천 원대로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천 원. 이천 원으로 잡으셔야 그래야지 한번 이제 반등이 나올 만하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게 아니고서는 지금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아이고, 또. 와, 최고가 삼십칠만 원? 어마어마하네. 여기를 이제 반등 삼아서 올라와 주면 진짜 고마운데, 여기가 코로나 저점, 코로나 사태 한번 바닥 확인하고 여기 근처까지 왔다가 다시 올라가자. 이거는 높게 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목표가 자체를 주봉 박스권에서 그냥 주봉 박스권에서 상단에 도달하면은 파시는 걸로, 매도하시는 걸로 전략을 잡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소액으로 들어가시고요. 물타기 각오하는 게 아니고 그냥 물타기 할 생각을 갖고 들어가셔야 되고, 음, 다시 내려오네요. 음, 뭐가 이렇게 다이나믹하지? 네, 지금 다 체결됐죠? 삼일사오. 이제 여기서 올라가야 돼요. 오봉선을 터치하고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일단 거래량이 없던 종목이잖아요. 거래량이 없던 종목인데, 그죠? 거래량 전혀 없죠. 근데 갑자기 터졌어요. 거래량이 며칠 없었는데 갑자기 터졌다는 거는 뭔가 이슈가 있다는 거죠. 호재가, 호재가 있다는 거니까 이거는 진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소액으로, 소액으로 진입을 하시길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네. 일단 뭐 그렇게 썩 나쁜 자리는 아닌데, 이게 단기간으로 보면 나쁜 자리는 아닌데, 아까 이제 화면을 이제 최대한 막 줄이고 해갖고 봤을 때만 삼십 몇만 원? 거기서 이제 내려온 걸 확인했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조심해야죠. 이제 뭐 크게 큰 욕심을 부리시기보다는 적당히 장중 단타로 끝내실 분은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스윙으로 가실 분은 이제 십 퍼센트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어, 제가 또 말씀 안 드린 게 뭐가 있나? 거래량 아까 체크했고, 아, 일목균형표는, 일목균형표를 보면은 지금 안 좋아요. 상황은. 일목균형표가 지금 이렇게 계속 내려오고 있죠. 올라갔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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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일목균형표가. 이거는 좋은 시그널은 아니에요. 좋은 시그널은 아니기 때문에 소액으로 접근, 소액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